안녕하십니까 고객님, 윙핏 스팀다리미입니다. 예, 그 물통 끼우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이렇게 물은 제가 삼분의 일 정도 채워놨고요. 예, 물통 자체에서는 물 새는 게 좀 없습니다. 예, 끼우실 때 이게 수평 슬라이딩 방식이다 보니까 이제 좀 이렇게 밖, 밖으로 물통이 이탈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, 언덕을 이렇게 줬습니다. 이게 양쪽에. 예, 요거로 인해서 이제 끼우실 때 조금 이제 빡빡한 느낌이 드십니다. 그래서 요령으로 말씀드리면 측면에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넣으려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넣으시려면 이게 조금 이제 이 라인, 이게 위에서 보면은 요 라인이 물통이 좀 튀어나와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좀 물통이 정확하게 삽입이 안 되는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제품을 키면 이제 물이 요 라인에서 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리셔가지고, 예, 이 수직 방향, 이 측면이 제 몸 가운데로 딱 일치하게 만들어서 내가 이 미는 힘은 저 옆에서 넣는 힘보다 세거든요. 예, 일직선상으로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해서 수평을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지긋하게 이렇게 끝까지 딱 하시면은 지금은 이렇게 요 라인이 딱 맞습니다. 이렇게 예, 보시면은, 예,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서 보시면 요 라인하고 요런 라인 딱 맞, 맞거든요. 요렇게 넣으시면 훨씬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측면이 아니라 이렇게 권투에서 이렇게 스트레이트 직선으로 이렇게 주먹 내밀듯이 요렇게 측면이 이렇게 면적이 좁은 쪽에 내 몸 쪽에 있게 하신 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미는 이렇게 하시면은 물통을 쉽게 장착하실 수가 있고, 이제 그 물이 이렇게 물통 잘못 장착을 해서 이쪽 라인으로 물 새는 거 그런 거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. 한번 영상 보시고 한번 이렇게 참고하셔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윙핏 스팀 다리미였습니다.